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이 9% 상승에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너무나 좋은 모습이 나타났어요. 제가 최근 며칠 전에도 이거는 거의 저는 사실상 100% 이상 이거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었고, 또 이 전력 쪽에 미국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이런 호재들, 특히나 이제 전력을 또 주목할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그 중심에 한국전력은 최대 수혜로 앞으로 주가는 크게 올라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 거래량과 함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요. 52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역대 신고가 금액이 63,700원인데 <laughs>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한 고점에 대한 매도 신호, 그러니까 앞으로 추세는 저는 상방으로 충분히 끌고 올라갈 수 있다 보는데, 이제 이런 등락폭들은 또 계속 될 거니까 계속 등락폭들에 대한 단기적인 타점들을 우리가 잘 잡고 가야 또 수익도 극대화하고 우리가 진짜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또 심리적인 상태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제가 오늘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신고가의 핵심은 한국전력이 미국 원전 시장에 다시 한번 진출한다는 소식이 현재 이런 기대감으로 시장에 대한 반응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원전 시장에 대한 뭐 이제 성장 모멘텀이죠. 이런 성장 모멘텀을 재평가하고 이러한 재평가가 또다시 이런 매수세를 상당히 강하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해외 원전에 대한 관련 기대는 첫 번째로 사업에 대한 확장이 있겠고, 두 번째로는 또 수익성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이 성장에 대한 스토리라고 하죠. 우리가 주가에 대한 스토리, 주가가 충분히 올라올 만한 앞으로의 재료나 스토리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분명 반응을 해준 건데, 일단 최근 한국전력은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의 자금들이 정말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냥 매일매일 사고 있거든요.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 거의 7, 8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신고가를 찍는데 강한 매수세는 여러분들 외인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게 지금 자리 잡고 있고, 그렇다라는 건 앞으로 시장이 올라올 때마다 조정을 받아도 이 조정 단계에서 다시 한번 매수 대기자들의 물량들이 계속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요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이 부분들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국전력에 대한 이 목표가 리포트가 오늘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목표가를 뭐 7만 원, 뭐 8만 원, 9만 원까지도 지금 본다라는 이런 목표가에 대한 애널리스트 분석들이 나왔고, 근데 이 가격에 우리가 집중해서 가격에 집착하기보다는 앞으로 우린 여러분들 분명 재료는 좋게 나오고 있고 이렇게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근데 추세를 이어가는 와중에도 항상 이런 단기적인 고점과 또 30, 40%대 조정, 단기적인 고점과 20, 30%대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만큼 과연 단기적으로 내가 한국전력을 좀 지갑을 두둑게 챙겨 나가면서 매도를 할 만한 타점이 과연 어디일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들은요, 좀 더 차트를 좀 더 명확히 보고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 한국전력과 같은 종목들은 흔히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나 기사를 보고 혹은 첫 번째로는 저는 항상 미증시가 가장 중요하다 보고 있고, 미증시에 대한 앞으로 전력 쪽에 대한 섹터, 이런 빅테크들 기업들이 이 전력 쪽의 섹터를 또 어떤 강세에 대한 중심으로 만들 것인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또 미국 증시에 대한 일정들, 이 여러 가지가 정말 중요할 텐데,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 대한 흐름과 함께 이 차트적인 우리가 고점에 대해서 또는 매수에 대해서 확실한 이러한 시그널들을 보고 판단해 나가는 게 너무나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차트에 대한 분석이 사실 저는 중요도로 봤을 때 저는 지금 70% 이상은 더 중요하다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까지 그래 왔으니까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요. 이런 상승에 대한 추세를 확실하게 타주는 종목들은 이런 차트에 대한 분석이 더 필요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국전력은 정말 이 저점 바닥부터 나오는 이 장기 파동이 있죠. 이 장기 파동에 대한 5파 고점 단계가 과연 어디서 형성될 것인가 중요한 건데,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점을 분명 돌파를 한다. 고점 돌파를 하는데 우리가 1차적으로 지갑에 돈을 두둑히 챙겨 나갈 만한 3파동 고점은 지금 이제 현재 여기 최근에 조정이 정말 아름답게 0.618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는 만큼 여기서 나오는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과연 고점이 어떻게 형성될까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앞으로 2026년도, 7년도까지도 계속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들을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앞으로 계속 함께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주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라이브 영상을 찍거나 타점에 대한 영상을 공유를 할 거고요. 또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매번 이런 영상을 시청하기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웬만하면 다이렉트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앞으로 정확한 매수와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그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밑에 있는 제 번호로 한국전력의 한전, 한국전력의 한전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한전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분명 우리에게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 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참고만 하셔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의 한전이라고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가끔씩 감사하다고 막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보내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세요. 근데 제가 이런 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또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고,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국전력의 한전 이렇게만 간단하게 남기시면 된다. 이 말씀 한 번 더 드리겠고요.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고 매매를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왜 이런 걸 다 같이 공유하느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증시나 또는 코인 시장까지 이런 전반적인 시장을 공부하고 있고, 이렇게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앞으로 정말 중요한 타점들을 잡아나갈 때, 저도 예전에 주식 초보 시절에 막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따라서 매수도 해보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는 거 따라서 매도도 해보고 정말 뉴스 기사 보고 맹신하고 여러 가지를 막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하면 할수록 계속 손실만 늘어나더라고요. 손실만. 빚만 생기고. 그런데 제가 이런 것들을 반전시킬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키기 시작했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이런 주요한 타점들을 잡아나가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할 거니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국전력의 한전, 한국전력의 한전이라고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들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혼자 하시다 보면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이 부분 꼭 기억하고 저와 함께 나가면서 좋은 그림 그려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현재 주식시장이 AI를 기반으로 근원으로 해서 반도체도 있고, 그리고 또 physical AI가 오늘 엄청난 상승을 또 해주고 있죠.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는데 이 섹터들에서 더 중요한 게 뭘까? 우리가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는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봐요. 우리가 한국전력이야 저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시장은 하나의 섹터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주목해야 될 섹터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시장은 또 테마라는 것도 도는 것이고, 이 여러 가지를 정말 공부를 많이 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한국전력이 오늘 너무나 좋은 모습이었는데 오늘 우리나라 시장은 분명 physical AI 쪽이 더 주목을 받고 있긴 해요. 그 중심에 현대차가 있고, 근데 최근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최근 physical AI 쪽 로봇 쪽 섹터들이 많이 눌렸다가 오늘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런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눌림목 자리가 생겨도 분명 반등이 나오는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이거는 수익을 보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고. 그래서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이 섹터별로 종목들도 좀 있으니까 문자 남기신 분들 제가 계속 좀 아까 업데이트 해드린 내용들, 이런 섹터에 대한 앞으로 좀 눌림목 자리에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을 좀 정리를 해서 간간히 좀 같이 또 보내드릴 거니까요. 한국전력에 대한 타점뿐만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도움들을 다 같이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전력의 한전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또 행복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